와, 미쳤는데? 에임 뭐야? 솔저 원챔 챔피언 3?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안녕하세요, 한올입니다. 오늘은 솔저를 플레이해볼 겁니다. 화이트님의 솔저를 보고 나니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컨디션 확인. Good. 젠장, 이제 진짜 본게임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에임은 나쁘지 않은 듯 하네요. 느려. 딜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내려가 느려. 심시에 있다 보니 아무도 화물을 안 밀었습니다. 제가 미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나와 바통 터치해주고 뒤로 빼면서 하자고 말을 해줍니다. 그때 시그마 궁소리가 들려 뛰어갔지만 이미 한 발 늦어버렸네요. 모두 싸늘한 주검이 되어버렸습니다. Regroup해서 다시 갑니다. 에임 맛있고 아무도 사이드를 안 보면 죽어야겠죠? 한 번 더 사이드를 노려봅니다. 순간 뚱이가 될 뻔했지만 한 번 더 시도합니다. 하지 말걸 그랬네요. 제자리를 탐내고 있는 리퍼. 자리오. 발길을 잃은 리퍼가 1층에서도 환영받지 못합니다. 한 발 늦게 빠져 죽을 뻔했지만 힐러들의 케어가 좋습니다. 공짜 리퍼 먼저 녹여주고 마취총 맞은 원숭이도 잡아줍니다. 양팀 모두 regroup하는 상황. 제 포지션이 좋지 않습니다. 전기구이가 되게 생겼어요. 하지만 윈스턴이 뽕을 받고 2층으로 가네요. 윈스턴을 교과서로 공부한 듯합니다. 덕분에 아나 잡으면서 승리. 다음 판은 유킨 스트리트, 솔저를 하기 좋은 맵입니다. 뒤를 제대로 잡은 상황. 까비 0.2 화이트만 했어도 잡았을 텐데 아쉽네요. 라인하르트가 저한테 돌진을 합니다. 되겠냐. 마치 투우사가 된 기분이네요. 지난번에 돌진 피하기는 마스터했습니다. 트레와 같이 잡아주면서 승리. 다음 판은 아이엠발데. 혼자 숨어있는 아나를 따라갔다가 강강술래를 하기 시작. 하지만 힐을 받지 못한 상대 팀원들은 다 죽어버렸네요. 디바 마무리해주고 경유지 도착. 저는 테토남이기 때문에 상남자식 길 건너기를 보여줍니다. 디바가 자리를 밀어내려 왔지만 이미 빈사 상태입니다. 컷. 팀원들이 잘해줘서 제가 별로 한 게 없네요. 우리 팀 디바의 케어가 좋습니다. 플레이에서 이런 케어를 받다니 감동적이네요. 사이드 돌려는 캐서디 견제. 디바가 끝까지 쫓아가 사고를 냅니다. 컷. 상대 메카를 터뜨렸지만 우리 팀의 뒷라인이 잘렸네요. 저는 팀원의 합류를 기다리려 했지만 디바의 판단은 달랐나 봅니다. 바로 도와주러 내려갑니다. 이번 판은 탱커가 캐리해버렸네요. 99% 깔 당해서 한 판 더 해야겠습니다. 데스매치를 하던 중 분신술을 사용하는 루시우를 발견했습니다.
뭐고 다음 맵은 일리오스. 화이트님이 나선 로켓은 몸에 맞추라 하셨기에 그대로 실천해봅니다. 살려달라고 기도도 한번 해주고 오케이 살았누. 한 라운드 따냅니다. 다음 라운드는 하루종일 뛰어다니기만 했습니다. 디바가 올라올 것을 눈치채고 한 박자 빨리 빠지기. 눈앞에 딸피들이 많네요. 소전까지 마무리. 뒤를 크게 돌아줍니다. 디바가 저를 굉장히 잡고 싶나 보네요. 하지만 어그로를 한번 풀어주고 다시 뒤를 돕니다. 디바를 포커싱하다가 이 포지션에서는 더 이상 각이 안 나올 것 같아 힐러를 자르러 더 크게 돌아줍니다. 궁을 켜 키리코 잘라주고 아나도 잡으러 갑니다. 여러분들은 보셨나요? 아나가 어디 갔나 했더만 제가 화면을 너무 빨리 돌려 아나를 보지 못했었네요. 영상 편집하면서 발견했습니다. 아무튼 디바에게 다시 물려 다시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꿈에서도 디바가 쫓아올 것 같은 기분이네요. 어그로가 풀렸으면 다시 킬 캐치해주고 뛰어다니다 보니 게임을 이겼습니다. 솔저가 너무 안 좋다는 평이 많아 계속하기가 망설여지네요. 댓글로 영웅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